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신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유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사례금이나 위로금을 받을 수 있고 형제자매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종교가 아니면 문화재 관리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아내가 교양이 있고 헌신적이며 큰 도움을 주며 재물을 모을 수 있습니다. 경제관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학문으로 성공할 수 있고 아니면 종교에 귀의하고 대기업을 육성하거나 정예부대를 양성할 수 있습니다. 부하 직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명예를 선양하는 운입니다. 여행자의 힘으로 공직이나 명예직을 얻거나 직원이나 지인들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종업원의 노력으로 사업이 번창하고 은행대출이나 여행자의 대부로 성공할 수 있고 남의 존경을 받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고초살 운의 서류 처리가 침체되므로 문서를 신중히 처리해야 합니다. 실력이 부족하거나 주변의 배려가 부족하거나 책임감이나 의무감에 지치는 운입니다. 시험이나 승진에서 실패할 수 있고 종교를 바꾸거나 과욕으로 투자를 실패하거나 연락이 두절되거나 인덕이 없고 복이 없어 무기력증에 빠질 수 있고 남자는 무모한 계획이나 허영으로 실패할 수 있고 여자의 유혹에 빠져 파산할 수 있습니다. 정신적 스트레스로 건강을 잃을 수 있고 종교를 개종하거나 종교에 귀의하거나 종교나 초자연 현상에 빠져 고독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소아마비나 신체의 마비를 겪거나 사업이 부진하여 자금난을 겪거나 소송을 당할 수 있습니다. 신병이나 우울증이나 신경쇠약이나 공황장애를 겪을 수 있습니다. 재물이 따르지 않고 매사불성이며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오해나 구설을 겪거나 마약이나 반사회적인 일에 손을 대면 폐가 망신할 수도 있습니다. 나쁜 운으로 자존심이 강하고 불평불만이 많은 운입니다. 처와 무정할 수 있고 부부 인연이 바뀔 수 있습니다. 아내에게 피해가 발생할 수 있고 과격한 행동이나 충돌로 살인을 하거나 사기나 협박이나 강도짓을 할 수 있습니다. 사업이 부진하고 자금 흐름이 약화되어 부도나고 노사 갈등으로 실패할 수 있습니다. 여자를 권위와 명예를 이용하여 억압함으로 관재 구설이나 명예 손상을 당할 수 있고 여자와 경쟁하여 낙직을 하거나 좌천당할 수 있습니다. 딸이 여행자나 지인들과 불화할 수 있고 딸이 특이 질병으로 고생하여 손실을 겪는 운입니다. 불평불만이 많고 정도를 걸으려 하니 힘이 들고 무정하여 실패할 수 있습니다. 현금의 손실이 발생하고 사기나 강도를 당하여 질병이나 파산을 초래하고 처의 질병으로 지출하여 폐가 망신할 수 있습니다. 과격함과 고집으로 불상사가 일어나 형벌을 받거나 여자로 인하여 손해보거나 천재지변의 피해나 돌발사고로 경제적 손실을 보는 운입니다.
금전운이 나쁘고 사기를 당하거나 처의 질병이나 사망으로 또는 종업원의 실수나 사기나 간통 사건으로 손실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유산이 분배되어 소송을 하거나 시험이나 인가나 허가에서 경쟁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타인을 돌보다 손해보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고추살 운은 어려운 시기를 의미하므로 본분을 잊지 말고 전심전력으로 공부하고 이해하고 상대에게 양보할 줄 알면 7전 8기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용기 있고 배짱이 있으니 정신력으로 인내하면 됩니다. 집수리나 이사도 하지 말고 잔치와 혼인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